안녕하세요. 현대기아 삼성 쌍용 수입차 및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산타페 TM 소음 접합 차단유리 문짝 교체에 이어 그랜드 카니발 베스트셀러죠. 승합차에서 많이 팔린 그랜드 카니발. 오늘은 그랜드 카니발 전면 유리 교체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차량은 그랜드 카니발인데요. 자, 이렇게 글라스존에서 깔끔하게 유리, 몰딩, 실란트 정품을 사용해서 교체를 했습니다. 자동차 유리 교체 후 이렇게 열처리 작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자동차 유리에 붙이는 접착제, 이게 뜨거운 열을 받으면 자연습기로 경화가 빨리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동차의 유리가 이렇게 예약된 게 굉장히 많은데요. 이렇게 이런 테두리에 자동차 접착제를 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방음하고 풍절음 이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요. 실란트도 자동차 전용 접착제도 중요한 거, 좋은 거를 써야 되지만 그 좋은 제품을 써야 나중에 차후 풍절음이나 누수 이런 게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오랜 내구성을 위해서 정해진 매뉴얼대로 정해진 부품을 사용해서 작업하는 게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제가 이렇게 지금 앞에 있는데요. 굉장히 뜨겁습니다. 한여름처럼 땡빛에 있는 것처럼 뜨거운데요. 이렇게 글라스존에서 타임으로 시간을 설정하여 열처리 건조를 후 작업을 완료하고 고객님에게 차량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에서는 신차, 중고차, 뭐 오래된 여러 차가 있지만 이렇게 모든 고객님 차량을 꼼꼼하게 시공을 해드려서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자동차 유리 교체는 신뢰, 믿음, 합리적인 가격, 교체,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그랜드 카니발 전면 유리 교체를 완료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편안한 오늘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